화창한 봄 날씨가 펼쳐지며 오늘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부산이 십삼 점 사 도로 어제만큼 온화하고요. 따스한 봄볕에 한낮 기온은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시간대에 맞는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 다만 중서부 지역은 미세먼지가 머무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아서 나날이 건조함은 심해지고 있는데요. 영남의 건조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이 십삼 도, 양산은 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고요. 한낮 기온은 부산 이십이 도, 거제와 남해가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고요. 오늘까지 남해안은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습니다. 당분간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목요일인 모레는 낮 한때 비가 살짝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